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구미역에 왔습니다. 이공이오 구미 라면축제 엄청 큰 현수막을 걸어놨네. 세상에서 가장 긴 라면 레스토랑. 십일월 칠일 오늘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구미역 일원에서 펼쳐지고요. 작년에 십칠만 명이 다녀갔답니다. 구미역 내리셔서 중앙시장 방면으로 나가시면 돼요. 저기가 메인 무대구나. 토요일, 일요일은 열 시부터 시작하고요. 오늘은 열한 시부터 시작하는데 저는 딱 열 시에 맞춰서 왔습니다. 아직은 축제가 시작되지 않았어요. 좀 덜 복잡할 때 어떤 부스들이 있는지 한번 쭉 돌면서 보여드릴게요. 경찰분들도 많이 나와 계시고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요. 아직은 개막이 안 돼서 사람이 좀 적은데 내일 토요일, 모레 일요일 많은 분들이 오시겠죠. 이 영상은 라면 축제에 오실 분들 위해서 오늘 밤에 올릴 겁니다. 완성도가 좀 떨어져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난번 라면 축제 영상에서 너무 모자이크가 많다고 불만을 얘기하신 분도 계셨는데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 얼굴들을 안 나오게 가려야 되기 때문에 모자이크 최소화하긴 하는데 모자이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미에 농심 라면 공장이 있죠. 그래서 농심이 구미 라면 축제의 최대 후원사예요. 이 정도 되면은 라면 축제가 아니라 농심 축제 아닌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내소에서 뭐 받을 거 있어요?
어, 안내소에서 지금 받으실 거는 따로 없고요.
어, 네네.
어, 전반적인 이제 행사 뭐 개요라든지, 그 다음에 요런 설명이라든지 요런 거 맵이라든지 요런 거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네. 아, 네.
요런 스티커가 보물찾기처럼 숨겨져 있는데 찾아서 종합 안내소로 가지고 오시면은 어, 저희가 쇼핑백이랑 그 다음에 어, 상품권 오천 원 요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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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이요?
네네. 오천 원 상품.
이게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뭐 라면 밑에 붙어 있고 막 그런 건가요?
어, 그거는 군데군데 숨겨져 있습니다.
아, 군데군데 숨겨져 있어요?
네, 보물찾기입니다. <laughs>
힌트 좀. 아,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찾, 찾아보겠습니다.
많이 숨겨놨기 때문에 군데군데 찾아주시면.
아, 오천 원.
네.
이거 일 인당 한 개예요? 아, 일 인당 열 개 찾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어, 일 인당 한 개, 예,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야 되니까.
일 인당 한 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찾으면 다른 분 드려야 되겠네. 지금은 축제 시작 전이라서 사람이 많진 않고요. 빠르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라면 공작소도 있고 엄청 기네. 끝까지 몇백 미터 된다는 얘긴데. 케이팝 데몬 헌터스랑 농심라면이 콜라보했죠. 부스는 지금 들어갈 수 있나? 이따가 오픈하면은 들어갈 수도 있겠죠. 팝업 멋지게 놨네. 왕툼바 라면이다. 배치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보글보글 놀이터, 라면 플랫폼, 라면 문화로드, 후루룩 라운지 먹는 데인가 봐요. 아, 라면 레스토랑. 스물네 가지 라면 음식이 준비가 됐대요. 뭐 먹고 즐기고 노는 곳이에요. 어, 꽤나 긴데요. 아, 여기가 라면 레스토랑인가 보다. 칠리브리또, 구미 한우, 파불고기, 김치라면, 지중해 토마토라면, 꿀배 엘에이 갈비 짜장라면, 훈제 삼겹, 생크림 라면, 장어탕면, 반띵 라면도 있습니다. 한 그릇 먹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반만 먹을 수 있는 라면도 있고요. 그리고 퓨전 라면도 있고, 그리고 한식을 주제로 해서 만든 라면들도 있고, 다 못 먹겠다. 예, 그래도 몇 가지만 골라서 먹는 것도 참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몇 미터인지는 제가 안 재봤지만 한 삼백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후루룩 라운지라고 해서 양쪽으로도 약 오십 미터 이상씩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 한 그릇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반만 드실 수 있는 반띵존, 그리고 국물존, 국물이 특히 시원한 라면들 야, 냄새가, 야, 새우탕면 벌써 냄새가 다르다. 야, 홍게라면 지나만 가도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데가 해외 퓨전존, 치즈 주먹밥, 라볶이, 금오산 볶음 라면빵, 매콤 해물 해장 파스타라면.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비장합니다. 표정도 비장하고 전쟁을 앞둔 군인 같아요. 오늘 내일 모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실까.
이공이오 구미 라면축제 대박 대박 대박!
평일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이 많지 않은데 열한 시부터 주문을 할 수 있대요. 어, 여기 왜 줄을 서셨지? 뭐 인증하고 뭐 받는 데인가 보다. 인증하면은 공짜로 라면 받는 이벤트도 참 많아요. 갓랜드로 갓 튀긴 라면 사러 갈게요. 라면 유통기한이 육 개월인데요. 어, 시간이 지날수록 기름 쩐내라고 하죠. 좀 안 좋은 냄새가 나서 유통기한이 짧은데요. 갓 튀긴 라면은 얼마나 맛있을지. 구미에 라면 공장이 있으니까 갓 튀긴 라면이 여기서 바로 이제 판매가 되는데, 올해는 케데헌 에디션으로 십이만 개 준비가 됐대요. 작년에는 이십오만 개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행사장 중간쯤에 오른쪽으로 빠지면 갓 튀긴 라면 사러 가는 길. 라면 판매소 저기 있네요. 아직 행사 시작 삼십 분 전인데도 라면 사러 오신 분들이 많아요.
가능합니다.
네.
세트 구매만. 이게 이만 칠백 원이에요. 이만 칠백 원.
다섯 개 이만 칠백 원이요?
네네.
개별도 구매 가능하죠?
어, 개별은 고객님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아, 개별은 이쪽으로요? 네. 저 신라면만 사보겠습니다. 신라면만. 아, 여기 가격이 있다. 아유, 가격이 있네. 어휴, 마트보다 싸네. 여기 신라면 오입짜리가 삼천칠백오십 원. 안성탕면, 짜파게티, 너구리. 단순히 라면을 구입하는 줄인데도 생각보다는 좀 빨리 줄어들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엄청 몰리는 내일이나 모레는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냥 하나씩 사서 바로바로 빠질 줄 알았는데 대기 시간이 꽤 걸립니다. 지금 처음이라서 조금 손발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렇게 세트 구성으로 파는 데는 바로 하나씩 집어가기 때문에 금방금방 빠지는데요. 그냥 낱개로 골라서 사는 데는 여기서 포장도 하고 또 계산도 하고 하느라고 좀 복잡해요. 빨리 사시려면 저렇게 아예 그냥 세트로 모아놓은 걸 사시는 게 빠를 것 같고요. 네, 좋아하는 라면 골라서 사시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제 앞에 한 이십 명 정도밖에 없는데도 시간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 보면 내일이나 모레 사람이 몰렸을 때는 엄청 복잡해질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개선이 필요하네요. 뭐 처음이라서 좀 손에 안 익어서 그러신 것 같은데 좀 오래 걸려요. 신라면 세 개, 짜파게티 하나. 네, 이 정도면 되지.
계산을 일일이 하나씩 눌러서 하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 예, 마트처럼 바코드로 딱딱 찍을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현금은 안 되죠? 카드만 되죠? 예. 네, 감사합니다. 라면 구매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세트로 만들어 놓은 거 그거 사세요. 골라서 살려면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립니다. 갓 튀긴 라면을 샀으니까 어디 가서 생라면 좀 먹어봐야 되겠다. 궁금하다. 갓 튀긴 라면 아주 싸게 샀어요. 아우, 다섯 개 삼천칠백 원이면 엄청 저렴하네. 제조일이 언제냐? 이십육 년 오월 오일까지. 이거 엊그저께 튀긴 거예요. 아, 고소한 냄새. 짜파게티 면을 삶았을 때 나는 그 고소한 냄새, 라면 냄새가 확 나요. 기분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냄새도 고소하고 뒷맛이 고소해요. 확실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삼십 분 전에는 텅텅 비었었는데 와, 열한 시 되니까 사람이 가득 찼어요. 와, 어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지? <laughs> 삼십 분 전하고 <laughs> 너무 다른데요? 행사 시작한 지 십 분 만에 꽉 찼어요. 라면 사러 가기 전에는 테이블이 텅텅 비었었는데 지금 꽉 찼어요. 이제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거 먹어볼까? 자, 반띵 라면존에서는 지중해 토마토 라면 궁금하다. 더 먹을 수 있으면 더 먹어보고요. 계산을 어디서 하나요? 아, 큐알로. 대기 십육 명, 삼십구 명, 오십팔 명, 토마토 라면 대기 삼십 명. 아, 토마토 라면으로 하자. 결제는 큐알로 해도 되고요. 이 키오스크로 하셔도 됩니다. 대기 인원도 다 나와 있거든요. 핸드폰으로 메뉴가 준비되면 알려준다고 하네요.
카드를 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큐알코드로 주문하면 되니까 좀 간편하고요. 큐알 사용하기 힘드신 분들은 키오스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기 수도 나오니까 줄 서 있을 필요 없고요. 저쪽에 라면 먹는 자리에서 앉아서 기다렸다가 받아오시면 되는데, 저 라면 먹는 자리가 좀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 같아요. 테이블이 꽤 많다 싶었는데 야, 이 인원이 다 감당이 안 될 것 같고, 시작하는 날 금요일에 이 정도 모였으면 내일하고 모레는 글쎄요, 어디 앉을 데가 아예 없겠는데. 그릇이 깊어서 작아 보이는구나.
그렇죠.
예.
신라면 한 개 뭐 뜯어가지고 하는 거니까 뭐.
아, 신라면 한 개씩. 와, 복튀김 맛있겠다.
하나 가져가면 돼 그냥.
야, 국물 시원하겠다.
아이고, 스프 안 넣습니다.
예.
스프.
예, 스프 안 넣고 국물을 따로 내시는 것 같아요.
아, 그대로 복국입니다. 복국.
복국이요?
예.
야, 그 남은 스프는 어떡하세요? <laughs> 남은 스프는 반납하시는 건가?
버리는 거죠.
아, 버린다고요? 이거 버리면 되나 이거? 저는 국물존에서 복튀김 라면을 선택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야, 복튀김 라면. 근데 자리가 없어. 어디 가서 먹어야 되지?
라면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예, 앉아서 먹을 데가 있을까 싶다. 이 뜨거운 라면을 들고 먹을 수 있는 곳까지 이동하는데 조금 위험합니다. 예, 사람과 부딪혀서 안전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 아이들 손잡고 가다가 이 라면 쟁반이 아이들 머리 높이잖아요.
아이들이 그 밑으로 지나가다가 툭 하고 쳐서 부딪히면 뜨거운 국물이 쏟아질 수 있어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와, 지금 행사 시작한 지 약 사십 분 됐거든요. <laughs> 어디라도 낀 게 앉아가지고 먹을 데가 없네. 가족끼리 오시면 자리 먼저 잡는 게 관건인 것 같고요. 땅바닥에라도 앉아서 먹어야 되겠는데, 이쪽에 서서 먹을 수 있는 자리도 만들어 놨는데, 예, 거의도 만석이고요. 어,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자리 하나 있다. 라면도 오지게 무겁네, 이거. 라면 하나에 백 그램짜리가 지금 몇 개 들어갔고 한 이 킬로그램 되는 거예요. 면은 신라면 면이고 국물은 복국이래요. 거기다가 복튀김 두 개를 얹어서 팔천 원. 복튀김 맛있네요. 복어 살이 통통해. 아, 와, 칼칼하고 시원하네. 매콤한 튀김우동 국물 맛이 나. 어우, 깔끔하다. 깔끔한 국물 위에 복튀김에서 나온 기름이 떴어요. 어우, 맛있는데? 김치도 맛있네. 김치 좀 더 가지고 올걸. 복어튀김 두 개만 올린 게 아니라 튀김, 이런 거 덴까치라고 하죠. 이런 것도 많이 올려서 깔끔한 튀김우동 맛이에요. 시원한 복국 위에다가 튀김을 올리고 칼칼한 맛을 냈어요. 진짜 맛있는데. 아, 복튀김 라면 꼭 드세요. 토마토 라면 맛있겠다. 라면은 신라면이죠?
네, 신라면입니다.
예, 신라면으로. 반띵. 네, 감사합니다. 사천 원짜리 반띵 토마토 라면. 자, 신라면에 진한 토마토 페이스트가 들어갔나? 그리고 마늘도 들어갔고요. 바질, 올리브. 아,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자리 잡는 게 가장 문제다. 자리가 있으신가요? 아, 두 명 더 와요? 예. 앉을 데가 없. 저기도 자리 맡아놨나? 두 자리를 맡아놓으셨네. 여기다 올려놓고 먹어야 되나? <laughs> 예, 예, 자리 맡기가 힘드네요.
자리 맡기가 힘들어요.
면 불른다, 면 불어. 김밥 축제처럼 어, 그냥 잔디밭이면은 그냥 아무 데나 앉아서 먹겠는데요. 그것도 좀 애매하고 주차장 한 켠에 앉아서 먹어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면이 불긴 했지만 맛있네요. 칠, 팔 년 전인가 토마토 라면이 꽤 유행했죠. 토마토 라면하고 맛도 좀 비슷하고요. 후추가 좀 더 진하게 들어가고 조금 매운맛이 있어도 좋을 듯 했는데 비주얼은 엄청 강한데요. 맛이 조금 약해요. 감칠맛은 괜찮은데 후추 맛이나 매운맛을 조금 더 넣어줘도 더 특색 있겠다. 국물은 참 진하고 맛있어요. 바질, 올리브랑 같이 먹으니까 참 독특하고 라면 아닌 것 같아요.
와, 진하다. 국물이 거의 스튜 같아요. 아이, 좋네. 다들 즐겁게 맛있게 라면을 드시고 계세요. 와, 여기 캠핑존인가 봐. 자리를 많이 마련해 놓으셨는데요. 너무 많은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자리가 좀 부족하네요. 이곳은 라면뿐 아니라 구미 지역에 정말 기술력 있고 좋은 회사도 나와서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자, 홍보 부스 가서 잠깐 좀 홍보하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야, 화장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희가 화장품도 있지만 저희가 의료기기, 일명 이제 엠디크림이라고 해서 이제 보습력이 아주 좋고, 바이오젠은 올해로 십구 년 차 된 회사로서 창상 피복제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업체 이름이 원바이오젠. 구미에 있는 회사잖아요.
예, 맞습니다.
화상 입었을 때 붙이는 거, 그러니까 인공 피부 같은 거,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메디솝 브랜드로 제품도 있고요. 유명 제약사, 뭐 일동제약이나 대원제약 이런 데다가 저희 드레싱류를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화장품 회사가 아니라 의료기기 회사. 네.
정확히 말씀, 말씀드리면 그게 맞습니다.
라면 축제에 나오신 이유가 뭐예요?
저희가 아무래도 구미와도 되게 인연이 이번 라면 축제의 후원사로 선정돼서 농심과 함께 이렇게 이벤트 존도 꾸미고 해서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고 공헌하기 위해서 부스도 꾸미고 또 저쪽에 상가도 임대해서 포토존과 이벤트 부스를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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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를 하셨네요. 뭐 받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열한 시부터 두 시간 타임으로 선착순 백 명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네네.
첫 번째는 이제 열한 시에 시작했는데 한 십 분여 만에 백 명이 벌써 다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한 시까지 좀 대기를 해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예. 라면도 주시고 크림도 주시고.
케데헌 컨셉으로 키링이나 책갈피 이런 액막이 명태 같은 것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아, 증정이에요?
예,
이거 저기 아니에요? 자개 아니에요? 자개?
예, 자개 맞습니다.
어우, 너무 예쁘다. 크림류죠? 제품들.
예, 맞습니다.
이 제품 제가 발라봤잖아요.
예, 예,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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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파이브 크림.
아, 그래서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제가 육 개월 전부터 피부 트러블 생겨가지고 뒤집어졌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피부과도 한 삼 개월 정도 다녔는데 가렵고 그랬는데 요거 이제 발라보니까 발림성이 너무 좋고 그냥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아, 예. 특히 이제 시즌이 이제 또 환절기이기 때문에 보습크림을 아주 제격입니다.
네. 네. 라면 축제 오시면 원바이오젠 부스에 들르셔서 제품도 구매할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저희 정가 사만 삼천 원짜리 하는 제품을 구천구백 원, 약 칠십칠 퍼센트 정도 할인가에 가져갈 수 있고요.
네. 네.
이 구미 라면 축제를 위해서 한정판으로 딱 만 개를 찍어냈기 때문에 빨리 오시지 않으면 사만 삼천 원짜리를 구천구백 원에 하고 있습니다.
사만 원짜리를 구천구백 원. 너무 땡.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가 사실은 거의 원가 수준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예.
제가 몇 개 사갈게요. 아, 진짜로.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좋아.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아요. 그 오셔서 한번 발라보셔도 되잖아요.
아, 그럼요. 테스트 가능합니다.
예. 오셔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괜찮으시면 사세요. 제가 발림성 말씀드렸는데 끈적이지도 않고 피부에 착 붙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되게 촉촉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저쪽에 또 무슨 이벤트 존이 있다고 하셨죠?
예, 맞습니다. 저희 포토존이 있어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네. 라면 축제 시작점에서 약 한 백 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사진도 찍고.
저희 구미의 유명한 금오산, 금오산에서도 도선굴이라고 있는데 그 도선굴의 입구를 형상한 모습입니다.
네. 네. 아, 굴에 들어가는구나.
예.
예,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런 액세서리도 살 수 있는 거죠?
저희 제품을 룰렛 이벤트 하면서 증정했던 것을 여기도 똑같이 진열해 놓은 거고요.
네. 예, 예, 예.
구매를 했을 경우에는 이 뽑기를 통해서 또 이런 다양한 경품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경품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구매하시면 하루에 백십 명씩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야, 무조건 들르셔야 되겠는데?
특히 이제 이 리미티드 제품은 사실 이 오프라인에서만 구매하고요.
네.
이 삼 일간만 구매할 수 있고, 다만 이제 유사한 제품은 저희 스마트 스토어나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됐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 행사장 입구에 있으니까요, 꼭 들으셔서 사진도 찍으시고, 저 중간쯤에 이벤트 존 있거든요. 이벤트 참여하시고 경품도 받으시고, 그리고 한번 체험도 해보세요. 구미 라면 공작소. 영수증 가지고 줄을 서시면 여기서 라면을 하나씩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사리면을 받고 라면 토핑, 스프 이렇게 받아서 예, 봉투에다가 넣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나만의 라면 만들어 가는 거예요. 지난 김밥 축제 때는 특히 여성분들이 화장실 사용이 좀 힘들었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근데 라면 축제는 뭐 화장실에 줄 서지 않네요. 건물에 있는 화장실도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화장실도 별도로 만들어 놨어요. 꼭 맛봐야 될 라면이 있는데요. 신라면 김치볶음면. 글로벌 출시는 벌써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십일월 이십사일에 이마트에서 출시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한 삼 주 빠르게 시식회를 한대요. 최초 공개 십일월 이십사일에 공개되는 라면을 제가 미리 맛봅니다. 아, 김치가 들어있구나.
이거 볶았나 봐요, 김치.
예, 볶음김치 들어갔대요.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요?
그냥 그 매콤한 맛도 있고 김치 볶음 맛에 그 구수한 맛.
진짜 그 볶음김치 향이 나는데요? 진짜. 아, 희한하다. 그냥 볶음김치 향 나요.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 젓가락도 안 갖고 오고. <laughs>
음, 맛있다.
작년에는 이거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 안 나온 라면이고 미리 여기서 선을 보이는데요.
그렇게 맵지도 않고.
예, 많이 맵지 않고, 근데 뒤에 좀 매, 매운맛이 조금 있어요. 애들 먹기에는 약간 매웠고, 아,
그래도 뭐 요즘 애들은 웬만한 매운 거 먹잖아요. 어리지 않으면.
예, 김치가 큼직큼직하게 들어갔는데 그 볶음김치 맛도 좋고요. 냄새는 딱 볶음김치 냄새. 감칠맛이 되게 좋네요. 입에 쫙 붙는 맛.
내 라면. 남자분들 술안주 좋겠네요.
약간 두부김치 맛도 나요.
맛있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네, 맛있네요. 오, 감사합니다. 자, 새우탕면. 신라면 베이스잖아요. 그럼 뭐 스프 반 정도만 넣은 거예요?
젓가락 좀 더 주시면 새우가루 해서 들어가요.
또 어디 가서 먹냐? 사람 다니는 길하고 음식 들고 다니는 길하고 구분을 해놔서 아주 위험하지는 않아요. 근데 조금 조심은 해야 됩니다. 사람들 많은데 비집고 갈 때는 확실히 조심은 해야 되고요. 라면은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뭐 더 많은 라면 먹어보고 싶었는데요. 우선 팟타이 라면 저는 먹어보고 싶었는데 대기가 너무 많고요. 그래서 저는 새우라면을 가지고 왔는데 어디서 먹지?
어디 가나 골든이구만. 어디 가나 골든. 영원히 앉을 수 없는 자리가 없네. 영원히 앉을 수 없는 내, 내, 내 자리는 어디, 어디에 있는 건가. 그냥 또 땅바닥에 앉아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야, 새우 냄새, 쑥갓 냄새. 스프를 반으로 줄이고 새우가루를 넣었대요. 해물 향이 진합니다. 이따만한 새우, 큰 새우가 네 마리나 들어갔어요. 음, 우선 새우에서 압도하네. 이건 중새우가 아니라 왕새우다. 음, 신라면 면에 새우가루 향이 확 딸려 들어와. 와, 청양고추 넣고 쑥갓 올리고. 어우, 라면 요리들이 다 맛있네. 구미 라면축제 첫날 와봤습니다. 생각보다 준비도 잘 된 것 같고요. 사람도 많이 모였는데 아주 복잡하진 않습니다. 또 큐알로 주문하기 때문에 서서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순서 되면 갖다 먹으면 되는데 먹는 자리가 조금 불편하긴 해요. 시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차가 좋진 못하고요. 구미 시민운동장에서 축제장까지 십 분에 한 대씩 셔틀 운행한다니까 차 거기다 세우시고 오시는 게 좋고요. 뭐 기차 타고 구미역에서 내리시면 바로니까 기차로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시작했고요. 내일과 모레 있는데 오늘보다는 좀 더 복잡할 것 같긴 한데 복잡한 중에 질서도 있고 그리고 복잡한 중에서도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특히 라면 요리가 참 맛있어요. 스물다섯 가지 다 못 먹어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다른 음식들도 다른 요리들도 다 맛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라면 축제 오시면 꼭 메디솝 들러서 사진도 찍으시고 이벤트 존에 들러서 이벤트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구미 라면 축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